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브 lydn05입니다. 오늘 할 것은 야생의 채워라 3 퇴근 가즈아 4일차 설날 특집. 녹화 당일은 1월 말이지만 아마도 설날이 될 걸로 예상되기 때문에 설날 특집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냥 모래를 주구장창 캐시면 됩니다. 모래를 캐셔가지고 최대한 유리로 많이 바꾸시는 분이 이기는 뭐 그런 컨텐츠입니다. 최대한 유리를 많이 모으셔야겠죠. 뭐 그러면 되는 컨텐츠고, 기본적으로 나무 하나 어디 갔냐? 나무 하나 없어졌어. 나무 하나 없어졌잖아. 나무가 어디 갔어 진짜? 아닌데? 나무? 제 나무가 사라졌어 하나. 미스테리 괴담. 나무가 하나 사라졌다. 그냥 해도 되겠지? 여기서 시작할 거고요. 제한 시간은 20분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최대한 유리를 많이 구하시면 돼요. 하나, 둘, 2, 1, 시작! 시작했어요. 일단 유리를 주구장창, 아니 유리했는데 유리를 왜 캐지? 일단 모래를 주구장창 캐겠습니다. 20분이기 때문에 충분해요. 20분이면 충분히 캐고 남아요. 그래서 삽도 이렇게 다이아몬드 삽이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clears throat> 나무는 이런 데 설치가 안 되죠. 나무 같은 건 이런 흙 위에 같은 데 설치가 됩니다. 그리고 빠르게 뼈다구로 바꿔주고, 이러면 나무가 빠르게 자라고. 오씨, 시작부터 이거 뭐지? 이게 뭐라고 하지? 그거 시작부터 큰 나무가 있던데, 큰 나무. 이런 나무가 많아가지고 여러 번 뼈 손질 안 해도 되기 때문에 편합니다. 어우, 안 된다. 포기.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저런 거 다 먹을 시간이 없어요. 이걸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나무 곡괭이. 아, 필요 없지. 아, 맞다, 맞다. 곡괭이. 깜빡, 깜빡. 이걸로 빠르게 빠르게 뭐라고 하지?
빠르게 이렇게 돌을 구하시고, 돌로 이제 화로를 만들었기 때문에 화로를 만들고 이렇게 하고 넣고, 이거 써도 되잖아. 이제 보니까 불법 아니잖아. 냉정하게 생각하면. 뭐지? 유볼이었지. 솔직히 요거 써도 되잖아요. 묘목 써도 상관없잖아. 데센트가 있기 때문에 데센트 다 쓸 거 아니잖아. 아, 저거 있어가지고 안 되네. 좀 떨어져서. 시간이 지금 17분 38초를 막 지나가고 있어요. 17분 38초를 막 지나가고 있고요. 지금 다 지나갔어요. 이런데 앉아라. 그렇지. 나무가 왜 많이 필요하냐? 모래를 구워야 되잖아요. 근데 묘목 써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묘목 써도 상관없어. 그러면은 작전을 변경하고 다이아몬드를 캐면 됩니다. 불법 아니잖아. 이걸 만든 이번 컨텐츠를 생각하신 분이, 예? 생각하신 분이 제가 아니거든요. 저는 다른 분인데 이 컨텐츠를 생각하셔가지고 괜찮은지, 이 컨텐츠를 생각하신 분이 제가 아니어가지고 그분이 지금 손해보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묘목으로 구워버리면, 혹시 묘목으로 구우면 안 되나요? 구우면 안 되면 지금이라도 괜찮겠지? 묘목으로 구워도 되겠지? 좀 너무 얍삽이로 보일까? 아직 16분이나 남았어요. 아직 묘목 정도는 구워도 될 것 같고요. 빠르게 빠르게 최대한 많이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와이. 아, 뭐
너가 살려야 돼.
알았다고.
팅팅님이에요. 무시하고요. 가볍게 무시하면 돼요. 사용한다는데 그냥 무시하면 되고요. 그냥 이상한 거 하는 것 같은데 그냥 영상 안 올리고 팅팅님은 그냥 이상한 거예요. 뭐 그런 스타일이고 팅팅님은 워낙 컴퓨터로 이상한 걸 하더라고요. 맨날 팅팅님. 일단 화로가 부족해 보여. 내가 보기엔 화로가 좀 꽉 찼네. 모래에 비해서 화로가 너무 부족해 보여. 필요 없는 거는 인벤토리에 넣어주고 빠르게 진행하려면은 좀 돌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화로를 최대한 많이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돌을 많이 캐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렉이다. 됐다, 렉 풀렸다. 그리고 이렇게 화로를 더 만들어 주시고, 아무래도 다음 1차부터는 다시 원래대로 할 것 같은데, 저번에 그 맵으로, 이번 1차는 지금 다른 맵으로 하는 거잖아요. 나무 묘목이 없다 이제. 하도 많이 써가지고. 일단 모래가 부족하니까 모래부터 캐야겠다. 모래 많은 캐는 뭐 그런 컨텐츠잖아요.